하나님을 팔지 말고 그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크리스찬의 정체성과 사명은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고 그분의 삶을 본받는 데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팔지 말라는 이야기는 믿음의 본질을 왜곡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했지만 그분의 뜻대로 살지 않은 자들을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나님을 팔아 자신의 이익과 명예를 추구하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거스르는 일입니다. 교회의 성장, 재정, 영향력에 초점을 맞추며 하나님의 뜻보다는 인간적인 성취에 집착할 때 믿음의 본질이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도구로 사용하는 믿음은 영혼 구원이라는 본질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외적으로는 큰 성공을 거두었으나 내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리고 결국에는 교회를 떠난 사례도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삶을 살라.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겸손과 순종을 따르라는 이야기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에서 예수님은 종의 형체로 자기를 낮추시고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따라야 합니다. 겸손과 희생, 그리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이 사역의 본질이 아닐까요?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를 지속적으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사역을 자랑하기보다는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전하는 도구가 되십시오. 손양원 목사가 자신의 두 아들을 잃은 슬픔 속에서도 용서를 실천하며 예수님의 삶을 본받는 삶의 모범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을 통해 사역의 본질을 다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말하며 충성을 강조했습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정말 소중한 가치는 사역의 성공 기준이 외적인 성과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충성과 헌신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이 맡기신 영혼들을 섬기고 그분의 뜻을 이루는 데 있습니다. 매일 자신의 사역을 점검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인지 묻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나의 삶이 성공이 아닌 충성을 목표로 삼도록 방향을 재정비하십시오. 존 웨슬리가 생애 마지막까지 거룩한 삶을 강조하며 수많은 이들에게 본이 되었던 그의 헌신적인 사역이 모두의 도전이 되었으면 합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팔지 않고 그의 삶을 사는 크리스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하나님을 위한 삶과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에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한 삶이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예수님을 본받는 겸손과 충성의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